몽골 여행 1일차. 몽골은 땅이 크고 관광지가 다 흩어져 있어서 여행을 할 때 차량을 타고 엄청 오래 이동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꼭 투어 회사랑 여행을 해야 돼요. 저는 이번에 노라 투어를 이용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동 시간이 길다 보니까 목베개랑 멀미약도 필수, 필수, 필수로 준비해야 돼요. 이제 숙소까지 8시간을 이동해야 되는데요. 몽골 여행의 본질은 특정 목적지에 도착하는 게 아니라 이동하는 과정 그 자체에 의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또 멀미약을 먹고 나니까 너무 졸려서 그냥 계속 잤어요. 달리다가 쉬어갈 겸 가이드님이 양떼, 염소떼가 있는 초원에 내려주셨는데 여러분, 얘네가 진짜 매 하고 울어요. 들어보실래요? 애기 염소 한 마리가 저희 쪽으로 와서 안아볼 수 있게 가이드님이 도와주셨는데 진짜 너무 따뜻하고 너무 귀엽고 너무 보드라웠어요. 다시 엄마 찾아갈 수 있게 도와주고서 8시간 만에 마침내 저희 게르에 도착했습니다. 몽골 현지식이랑 라면에 맥주까지 먹고 나니까 밤에 추울 거를 대비해서 투어사에서는 침낭을, 숙소에서는 난로를 준비해 주셨어요. 과연 저는 게르에서 몽골의 추운 밤을 잘 버틸 수 있을지 다음 편에서 만나요. 바이!